실손보험, 암보험, 뇌질환, 심장질환, 수술비 요런 식으로 가입을 하는데요. 그런데 보험금을 제일 많이 받을 수 있는 게 실손보험 다음에 발바닥 튀는 자잘한 질병서부터 중대질병, 뭐 뇌혈관, 스텐트 삽입술, 심장, 암, 뇌질환 여러가지 매 회당 사고 우려먹듯이 보장을 받을 수 있는 게 바로 수술비 보험이죠. 근데 요즘에 신의료기술이 발달함에 따라 로봇 수술, 하이프 수술, 백내장 수술 다 통원 치료하잖아요. 앞으로 의료기술이 더 발달하면 통증은 완화가 되고 빨리 완치가 되고, 하지만 의료보험 적용이 안 되다 보니까 비급여 항목들이 많이 늘어난다는 거죠. 그러면 실손보험으로 이십오만 원, 삼십만 원밖에 보장을 못 받는다. 수술비 보험이 있으면은 그런 여러 가지 병원비를 커버가 가능하다는 겁니다. 하지만 수술비 보험은 자잘한 질병서부터 중대 질병까지 모두 다 매 회당 보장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수술비 보험 손해율이 높아서 지금 모든 보험회사들이 축소를 하고 있다.